대전광역시 유성구 신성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대전광역시 유성구 신성동 소재 금성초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본건 주위는 근린생활시설 및 다가구주택이 주를 이루는 주거지역으로서 단독주택이 혼재하는 등 주위 환경은 보통시대입니다. 본건까지 차량 진입 가능하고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이소재하는 등 제반대중교통 여건은 무난시대입니다. 대전지방법원 강제 이천이십사 타경 일이일일칠삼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신성동 이백십 다시 팔십삼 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구억 사천오백오십이만 사천백칠십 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구일, 청구 금액은 일억 육천오백구십칠만 오천팔백오십구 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삼백육십오 점 팔오 제곱미터, 백십 점 육칠 평이며 대지 면적은 백구십사 제곱미터, 오십팔 점 육구 평입니다. 일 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인 육억 육천백팔십육만 육천 원이며 시월 십사일 오전 열 시 본관 제백육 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오억 팔천육만 원, 건물감정가는 삼억 육천오백사십육만 사천백칠십 원입니다. 도시지역, 국가산업단지, 연구개발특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대체로 정방형, 평지의 토지로서 주상용권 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남서측으로 소로와 접하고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이천일 년, 지상 사 층 단독주택 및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건물입니다. 일 층은 일반 음식점, 이 층에서 사 층은 다가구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다수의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